안녕하세요, 쑤앤입니다. 드디어 어둠땅 9.1 패치 일정이 확정되었습니다. 2021년 7월 1일, 네, 불과 이제 2주 정도 남았네요. 9.1 패치를 기다리며 우리가 어둠땅에서 현재 해야 할 것들, 그리고 9.1 패치에는 무엇이 이루어지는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커뮤니티인 와우 루리웹이나 인벤에 보면 정말 많은 정보 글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와우 헤드에 영어로 되어 있는 것들을 발빠르게 번역해서 정리해서 올려주시는 것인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9.1 패치 전까지 우리가 해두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오피셜 내용도 있지만 PTR에 업데이트된 내용도 많기 때문에 다소 변경될 수 있는 점을 감안해 주셔야 합니다. 우선 영해를 한 캐릭터 정도는 40까지 찍어두시기 바랍니다. 9.1 2주차인 7월 15일 정기점검이 끝난 후 플레이어들은 영해 44를 찍고 신규 대장정 3장을 클리어한 후 비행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2주는 따라잡기 없이 2주차 때를 의미합니다. 현재 어둠 땅에서는 날탈이 안 되죠. 그래서 신규 대장정을 하신 후 날탈을 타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현재 나락에서는 회랑을 뒤틀린 회랑 8단계까지 모두 클리어하시거나 약 3, 4시간 정도 되는 퀘스트를 클리어하시거나 또는 그늘 사냥개라는 야수구렁에 있는 필드 몬스터를 잡아서 랜덤 드랍되는 나락사리 영혼 사냥꾼 탈 것을 구해서 타실 수가 있는데요. 그늘 사냥개도 매일 나오는 게 아니고 주별로 로테이션에 의해서 나오게 됩니다. 이제 나락에서는 모두 탈 것이 가능합니다. 단 나락에서는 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회랑을 돈다거나 몇 시간씩 걸리는 퀘스트를 굳이 안 해도 되겠죠? 어둠땅 1시즌이 6월 30일에 종료됩니다. 따라서 쐐기 15단 위협이나 PVP 정예룩 등을 못 얻으셨다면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9.1에서는 전설 아이템이 추가 변경됩니다. 아직 9.1에서는 여전히 전설을 한 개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용하는 전설 한 개는 매우 중요하겠죠. 9.1에서 상황을 보고 필요한 전설을 바로 만들 수 있게 영혼재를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설에 들어가는 영혼재는 4단까지 5100개로 9.0과 동일합니다. 4단 장비를 5단이나 6단으로 업그레이드 할 시 영혼재가 들지 않습니다. 바로 5에서 6단을 만들 때는 당연히 5100개의 영혼재가 필요합니다. 9.1부터 토르가스트 9에서 12단이 개방됩니다. 이 중 9단은 9.1 1주차부터 열리며 10단 이상은 2주차부터 열립니다. 지금 계정 내 최소 1개의 캐릭터로 8단을 열어두시면 9.1 때 바로 8단을 깨서 9단을 열 수 있습니다.
9.1부터 펫 2000마리 상한선이 사라집니다. 애석하게도 펫별로 3마리의 제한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다 많은 수의 펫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9.1부터 어깨방어구를 한쪽씩 형상 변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해 어깨방어구를 많이 모아두면 자신만의 멋진 룩을 꾸밀 수 있겠죠. 9.1부터 베나리 평판의 확고한 동맹 이후 평판이 추가됩니다. 실제로는 경위 이후 평판이죠. 이 보상에서 탈 것이나 펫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집가라면 지금 경위를 달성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9.1에서 쓰이는 화폐 중 하나가 바로 저승석입니다. 물론 9.1에서 평판을 올리거나 희귀를 잡거나 보물상자를 먹다 보면 어느 정도 모일 테지만 지금 모아두면 훨씬 편하겠죠? 네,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성야계단 바꾸기. 지금 절대 성야계단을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비행 때문입니다. 영예를 100% 주는 컨텐츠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꿨다가는 9.1 2주차 때 44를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 다 나는데 자기 혼자 못 나면 정말 많이 빡치겠죠. 물론 부캐로 비행을 배우면 본캐 비행도 풀리니 캐릭터가 여러 개라면 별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용맹, 정복 등 시즌 화폐는 시즌이 끝나면 같이 사라지는 것이 와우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를 지금 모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하던 형변템을 사던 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선례를 볼 때 용맹 및 정복은 한 개당 실버 정도의 급으로 변환될 것 같습니다. 7월 1일에 어둠땅 9.1이 업데이트되고 7월 8일부터 지배의 성소 공격대 던전의 일반 및 영웅 난이도가 개방됩니다. 7월 15일엔 신화 난이도가 개방되겠네요. 그리고 공격대 찾기 첫 번째 지구가 개방됩니다. 그렇게 주별로 공격대 찾기 1에서 4지구까지 오픈이 되고 8월 26일에는 공격대 찾기 마지막 네 번째 지구인 실바나스 윈드러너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신화 난이도에서 최종 보스인 실바나스 윈드러너를 처치하면 칭호 사슬을 끊는 자, 사슬을 끄는 자를 얻습니다. 그리고 신화 난이도의 실바나스 윈드러너를 처치하면 100%의 확률로 탈 것이 드랍됩니다. 과거 제이나와 느조스의 경우처럼 두 개를 드랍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해당 탈 것은 아서스에게 목숨을 잃던 날 실바나스는 자신의 일부를 잃었습니다. 그렇게 내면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어둠은 커졌습니다. 라는 설명을 가지고 있으며 실바나스가 생전 탑승하던 용매로 추정됩니다. 실바나스 윈드러너 명예의 전당을 달성하면 Famed Bane of the Banshee Queen 칭호를 받게 됩니다. 직역하면 명예로운 밴시 여왕의 파멸자쯤이 될 수 있겠군요.
어둠땅 2시즌은 7월 8일에 시작됩니다. PVP 2시즌, 신화쐐기돌 2시즌이 시작되는 거죠. 쐐기돌 2시즌에서는 보상의 아이템 레벨이 증가하며 새로운 탈것과 던전 속성, 고통으로 고통받는 간수의 종복이 추가됩니다. 이들 종복은 던전 곳곳에서 출현하는데 처치하면 강력한 은총을 받습니다. 또한 종복을 처리하지 않으면 마지막 우두머리가 강화됩니다. 고통은 각 던전에 간수의 부관이 있고 이를 잡으면 강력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막보스 때까지 안 잡은 간수의 부관은 네임드를 강화시킵니다. 이 효과는 흡사 격전의 아제로스 시즌4 affix 각성과 비슷합니다. 던전에 죽여야 하는 4마리 중보스가 젠이되는데 이들을 죽이면 령 능력을 얻습니다. 이때 령 능력은 운빨이 아닌 역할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중보스가 살아남은 상태로 막보스를 가게 되면 부관이 막렘을 강화시키는데 중보스는 리셋 시 생명력이 초기화되지 않고 이들은 은신 및 투명화를 볼 수 있고 이들은 적 처치 카운팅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중보스의 능력은 화염 피해, 냉기 피해, 물리 피해, 그리고 치유량 감소 등의 능력을 사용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좀 길기 때문에 더 보기란의 링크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보스를 잡을 때마다 령 능력을 얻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 령 능력은 역할에 따라 다릅니다. 탱커는 만화 회복 령 능력을 얻을 수 없겠죠. 또한 령 능력은 운빨이 아니며 플레이어는 같은 중보스로부터 같은 령 능력을 얻습니다. 쐐기 관련 령 능력 2는 쐐기 affix와 관련되어 있는데 상당히 종류가 많습니다. 음식을 빨리 먹는 능력, 새로운 생물을 공격하면 3초 동안 침묵시키기, 자동 공격이 심판의 망치를 소환해서 대상을 4초 동안 기절시키는 등 굉장히 많네요. 이 부분도 링크를 걸어둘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탈것은 시즌2 쐐기돌 장인 업적 시 얻을 수 있는 탈것입니다. 시즌 1 때와 똑같은 정령의 모습이고 색상만 다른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9.1 패치에서 쐐기돌 장인 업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2000점의 쐐기 평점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각 던전을 폭군 및 경화주간 둘 다 15단으로 완료하거나 폭군 또는 경화주간으로 각 던전을 24단으로 완료하는 등 업적을 획득하는 것이 훨씬 어려워지게 됩니다. 시즌2에서는 쐐기 업적이 특정 쐐기 단수로 모든 던전을 완료하는 것이 아닌 특정 쐐기 점수를 요구하는 것으로 변경됩니다. 어둠땅 쐐기돌 탐험가 시즌2 쐐기 평점 750점을 달성해야 되고요. 어둠땅 쐐기돌 정복자 시즌2 쐐기 평점 1500점 달성. 어둠땅 쐐기돌 장인 시즌2 쐐기 평점 2000점을 달성해야 합니다. 쐐기 평점을 산출하는 방법은 대략적으로 완료한 쐐기 단수가 높을수록 더 많은 평점을 획득합니다. 이는 레이더.io의 기하급수적 점수와는 다르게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던전을 완료한 속도에 따라 소량의 점수가 추가되거나 삭감됩니다.
점수는 폭풍 및 경화 둘 다의 가장 높은 단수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둘 중 더 높은 단수는 점수의 100%를 기여하나 더 낮은 단수는 33%만을 기여합니다. 9.1 패치부터는 각 던전을 20단 이상으로 완료할 시 그 던전으로 순간이동하는 능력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의 링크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밖에 쐐기 affix인 폭풍, 분노, 강화가 너프된다고 합니다. 폭풍은 훨씬 느리게 움직이고 언제나 시계 방향으로만 돌며 한 명의 플레이어에게라도 적중하면 소멸된다고 하니 이제 여러 개의 폭풍이 생겨도 근딜들은 좀 수월해지겠네요. 분노 affix를 통해 생명력이 30% 아래일 때 증가하는 공격력이 100%에서 75%로 감소합니다. 강화 affix를 통해 증가하는 최대 생명력이 20%에서 15%로 감소합니다. 공격력은 여전히 20%가 증가된다고 하네요. 네, 9.1에는 성향에 대한 탈 것이 추가됩니다. 각 탈 것들은 9.1 패치 이후 영예 레벨 45 달성 혹은 업적이나 저승석으로 구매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키리아는 아퀼론, 벤티르는 무덤 날개, 나이트페이는 야생용, 강령군주는 시체파리. 그리고 정말 많은 직업 변경점이라든지 많은 내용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추리고 추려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할 부분들, 그리고 또 알아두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보글 정리해서 올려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9.1 패치 이제 약 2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9.0 어둠땅을 즐기시면서 굉장히 좀 지루하셔서 또 타는 성전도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정말 고민이 되네요. <laughs> 또 타는 성전도 해야 되고 9.1도 해야 되는데 9.1 업데이트 1이 확정된 마당에 어떻게 해야 될지 띠로리. <laughs> 아무튼 물 흘러가는 대로 가겠죠. 네. 오랜만에 이렇게 업데이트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네, 좋은 정보가 됐길 바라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쑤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